이 마지막 세대를 응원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이들로 말미암지 않고는 자기네들의 부르심도 완성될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히브리서에는. 그래서 응원하면서 같이 함께한다라고 돼 있어요. 마태복음 17장에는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변형되셨을 때 모세와 엘리야가 찾아옵니다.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메신저로 찾아와요. 하나님의 나라에서 천사들이 메신저로 찾아오기도 하고 이렇게 믿음의 선진들이 메신저로 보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그 나라가 상호 작동하면서 같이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유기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. 근데 우리나라의 가장 안타까운 것이 너무 종교적인 틀로 이것이 막혀져 있어요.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그 인도를 못 받아요. 그러니까 오히려 어둠의 세계, 오히려 점쟁이들한테 가가지고 교회 권사님들이라는 분들이 점쟁이한테 가서 점을 칩니다. 이게 무슨 일입니까? 하나님의 나라는 정말 엄청나게 우리가 정말 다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놀랍고 하나님의 역사는 엄청난데 그거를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어둠의 진영 가운데 가가지고 머리를 조아리고 있어요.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 활동에 함께 동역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온전하게 일어날지어다. 하나님께서 창조주십니다. 하나님께서 법도를 정하셨습니다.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방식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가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 종교영이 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순복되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온전하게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간에 따라가는 자들로서 우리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하나님, 이 땅 가운데 그것을 막고 있는 벽이, 그런 마개가 다 무너지게 하여 주셨고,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 역사가 온전히 풀어지는 하나님의 통로된 자들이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앞에 이것을 주여 세 번 외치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. 주여! 주여! 주여!
예, 하나님 아버지, 예, 주님, 이 하늘의 움직임에 우리가 함께 동행하기 원합니다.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모두 통일되게 하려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. 하나님, 우리가 정말 주님, 우리의 특정 그 어떤 지식으로 그것을 제한하지 않게 하소서. 오직 주님만이 그를 역사하시게 하니 우리를 내어놓고 오직 주님께서 이끄시는 가운데 어린 양이 어디를 인도하시는지 내가 따라가는 자들로서 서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.